개빡센 일주일이었다. 드디어 오늘만 끝나면 주말이네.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미양씨, 오늘 저녁에 약속 있어요?
뭐지? 설마? 아니요, 없어요.
그럼 끝나고 미양씨 입사기념 회식 어때요?
회식? 회식? 원래 당일 통보인가? 아, 네, 알겠습니다. 고기, 고기!
미양 씨는 주량이 얼마예요?
저 조금, <laughs> 고기, 고기!
자, 우리 미양씨를 환영하는 의미로 마당발 건배사 한번 할까요?
마당발이 뭐야?
마주앉은 당신의 발전을 위하여!
마주앉은 당신의 발전을 위하여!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 그래가지고 제가 신분증을 달라고 하는데
미양 씨 술 먹으니까 말 잘한다.
나 이제 지쳤어요. 안 돼! 콩이야, 콩, 쳐줘, 쳐줘.